어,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어, 이렇게 연말을 맞이해서 어, 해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를 성전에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하나님, 저희가 이렇게 매주 매주 모여서 예배하지만 그 매주 매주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너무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로 삼아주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.
아멘.
하나님, 우리 아무 공로 없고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아무 명목도 없지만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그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. 어떤 한 사람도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그런 삶이 오늘 하루가 아니고 매일이 되고 일 년이 되고 평생이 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.
아멘.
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 이 모든 가운데 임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예배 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
아멘.
어, 말씀을 전하시는 강도사님과 또 찬양을 드리는 우리 찬양대 그리고 헌금위원 하나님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드리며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아멘.